빨리 찾으러 가자.
Under the sea, under the sea.
저희 친구들 멍아!
몽하!
오늘도 효짱 누나랑 같이 하는 거예요?
우린 쭉 함께야.
아, 진짜 이렇게 된 겁니까?
<laughs> 그래서 오늘은 뭐합니까?
디즈니 얘기를 많이
아, 맞아.
요!
에리얼의 약간 능력치를
에리얼이 능력치가 있나? 그 바다에서 숨쉬기.
왕자 꼬시기!
그 효진이 잘할 수 있어! 왕자 같다뇨!
인어공주가 목소리가 없잖아요.
맞아, 맞아, 맞아. 와, 진짜 잘 깨맞춘다.
먹방을 한번 해볼게요.
제가 한번 먹어볼게요. 만화 영화에서 인어공주가 뭘 먹는지까지는 안 나왔어.
조개 먹지 않을까요? 조개 먹고 이거 여기다 하던데.
뭐? 네.
아, 우승하면 뭐 있습니까?
아, 좋아요.
에리얼이 될 수 있는?
그게 상품이에요. <laughs>
다 대화 못하는 애들이 있네요.
우리 입 다물게 하려는 제작진의 음모일 수도 있어.
그러니까요. <laughs>
가위. 됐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맞네.
예! 코몽이부터 내가 정해줄게요. 제일 궁금했던
아, 그거 싫은데!
뭔지 알고.
바다포도 먹일라 그러죠?
<laughs> 어떻게 알았어? 자, 첫 번째로 바다포도를 한번 먹어봅시다.
바다포도를 한번 손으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ASMR 되나? 이렇게 하는 거 맞나요? 뭔가 토도토도 터지는 소리가 나고 있어요. 이거 느낌 되게 좋다.
코몽이 바보야? 말하면 데시벨 올라가잖아.
자, 마지막.
자, 그러면 제가 한번. 너무 맛이 없어요.
이거 봐, 진짜 이상하죠?
<laughs> 이번 대결은 효진이의 승!
예! 저 그러면요, 이번에 이거 해봐요. 첵스 파맛.
아, 첵스 파맛. 효진이의 파마 첵스 ASMR 갑니다. 자, 그러면 코몽이의
이 누나 왜 이래? 이거 짝수 주는 거예요, 왜 이렇게?
<laughs> 아, 이 누나 왜 이래요? 집어던지는 게.
코코몽이 마지막에 웃어서.
아니, 코몽이 원래 71인데 효짱 누나가 자꾸 여기다 줘가지고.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자, 이번엔 좀 약한 김으로 갈까요?
김? 누나 일부러 웃었지?
<laughs> 아니, 그 전에 찍었어. 68.9.
자, 그러면은 효짱 누나.
자, 그러면 네. 망했어. <laughs> 자, 그러면 다음 승부는 오징어로 가죠. 마른 오징어.
오징어.
자, 준비 시작. 성격이 더럽구나.
손이 안 닿는다고요.
<laughs> 마지막에 던지지만 않았어도 이길 수 있었는데.
아, 손. 아, 냄새가.
이건 무슨 냄새야? <laughs> 자, 그러면 네, 들어주세요.
자, 그럼 우리 효짱 누나 한번 먹어볼까요?
이건 무슨 냄새야? <laughs> 효진이 70.5. 그쵸?
누나 치아가 없는 거 아니야? 이 정도면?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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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거의 턱 나갈 뻔했거든. <laughs> 와, 효진이 이겼다! 예!
효진이 누나한테 선물 줘야겠다. 오늘 집에 가는 길에 바다포도 남은 거 다 드리도록 할게요.
우리 코몽이는 파마첵스 다 챙겨가. 자, 그러면 다음 라운드도 있나요? 아, 코몽 팀에 누가 있나요?
제가 정할게요. 대표님 어디 가셨죠?
<laughs> 자, 그러면 저부터 문제를 한번 내볼게요. 아, 이쪽 보고 얘기해야 되나? <laughs> 이쪽. <laughs> 아, 팀 세탁할 뻔했어. 아, 우리 코대리님 화이팅! 크로스!
네!
텐션 높아다 이렇게.
제한 시간은 2분 드릴게요.
네.
총 6문제고요. 시작할게요.
네, 시작하기 전에 와, 파마텍스다! <laughs> 파마텍스랑 문제 푼다!
언제부터 준비했던 거야?
아까 전부터 이 말은 꼭 해야 후련할 것 같았어.
준비, 시작!
낙지? 뭐지? 오징어? 뭐지? 어, 어, 일단 통과.
그거 그냥 그거.
뭐야, 왜?
이걸 어떻게 설명?
악어?
비싼 거 아니야?
조개?
오, 정답!
어, 오리 백조? 타조?
정답!
30초 남았습니다.
야구.
정답!
아까 못 맞춘 거. 공주, 백설공주.
끝!
오!
코코몽이 화이팅!
화이팅!
준비, 시작!
해파리? 가오리?
아이씨! 예!
수영? 아니지. 고래? 상어? 아니지.
와, 이겼다!
패스!
패스!
다 똑같은데, 지금 첫 번째 문제.
30초 남았어요.
뭐라도 그냥 말해봐요!
2분 경과.
예, 이겼다! 자, 이렇게 해서 몸으로 말해도 효진이가 이겼다!
선생님 좋겠다!
승부는 승부이기 때문에 맞을 준비 되셨나요?
네.
추진력 한번 얻어볼게요. 호! 호!
괜찮으세요?
김태환 아나운서인데요. 김태환 아나운서.
아마 코몽이가 디즈니로 가기 위해서 이 기획을 했다고 저는 알고 있는데 제가 가야 되겠네요. Under the sea, under the sea.
Ariel, listen to me. The human world, it's a mess. Life under the sea is better than anything.
자, 이렇게 저희가 지금 당장 디즈니는 못 가지만 에리엘로 한번 변신해봤어요.
와, 너무 예쁘지 않아요?
어떤가요? 약간 원주민 느낌 나긴 하는데 저는 어떤가요?
아, 누나 진짜 예뻐요.
효진이 인어공주다!
아, 진짜 빌 쓰고 헤엄치고 싶다.
좀 어울리나요? 아, 그래도 손 풀었다.
진짜.
그치? 너무 만족스러운 촬영이었다.
네. 오늘 인어공이랑 코몽인 것 같아요.
호!
인어.
호! 인어공주가 다리를 찾았어. 호! 호! 자, 여러분들 코코몽 매운맛 구독과 알람 설정까지 많이 눌러주세요.
좋아요. 안 눌러주세요. Under the sea.
호! 호! Under the sea, under the sea.